클레오파트라 여왕의 과일. 클레오파트라가 그토록 즐겨 먹던 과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무화과입니다. 무화과는 여왕의 과일이라고도 불리며 비타민, 무기질은 물론 항산화 성분까지 풍부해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성 호르몬 생성에도 도움을 주어 생리통 완화에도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포도 또한 클레오파트라가 사랑한 과일 중 하나입니다. 포도에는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과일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이 즐겨 먹던 대추야자는 단백질, 당분, 아미노산, 철분, 칼슘 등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다양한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석류는 예로부터 왕족들이 즐겨 먹던 아주 귀한 과일이었죠. 오늘날 우리가 즐겨 먹는 멜론과 수박도 클레오파트라 시대부터 사랑받던 과일입니다. 클레오파트라처럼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과일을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